우리가 그동안 로마서 9장을 통해서 살펴보았듯이 바울은 자신과 같은 민족이면서 또 같은 피를 나눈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믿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어떤 느낌을 가졌다고 했습니까? 마음에 큰 슬픔을 느꼈고 계속되는 고통을 느끼고 있다. 이러한 고백을 사도 바울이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기독교를 전 세계에 전파한 사람들은 대부분 어느 나라 사람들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사실은 복음을 전 세계에 전파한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법적인 어머니인 요셉이 어느 나라 사람이었습니까? 바로 유대인이었습니다. 또 예수님을 낳은 육신의 어머니, 법적인 아버지 요셉이 유대인이었고 또 예수님을 낳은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 역시 유대인이었습니다. 또 기독교를 전 세계에 전파한 예수님의 12제자, 그들은 아시아는 저쪽 인도까지 갔었고 아프리카는 이디오피아까지 가면서 유럽 전체에 걸쳐서 복음을 전한 사람들, 바로 그들이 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이방 나라의 기독교 복음을 가장 열정적으로 전했던 사도 바울 역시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그리스도인, 바로 그리스도인은 유대인 전체 인구 중에서 한 얼마 정도나 될 거라고 예상을 하십니까? 어떤 분이 궁금해서 이스라엘 대사관에다가 문의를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는 몇 프로나 예수님을 믿는가 물어보았더니 2% 정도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0명에 한 2명꼴 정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대부분 그 2% 중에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순수 유대인 혈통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는 아랍 사람들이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순수한 유대인 혈통을 가지고 있으면서 예수님을 믿는 신자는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 초기에는 2000년 전에는 바로 예수님의 12제자를 포함해서 상당히 많은 유대인들이 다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역사가 점점 흐르면서 점점 유대인 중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차지하는 비율은 점점 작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 전도를 하다 보면 때로 노방전도, 옛날에는 노방전도도 많이 다녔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길에서 만나서 예수님을 잠깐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즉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한 1년 정도 열심히 복음을 또 전하고 또 만나고 하다 보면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한 10년 정도 끊임없이 복음을 전해야만 예수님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평생을 전도했는데도 예수님을 끝까지 죽음의 순간에 이를 때까지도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이전에 다른 종교를 갖고 있던 사람들을 전도한다는 것은 더더욱 힘이 듭니다. 그런데 제가 만난 사람들 중에서 비교적 쉽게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을 제가 많이 발견을 했습니다. 대부분 그런 분들 중에는 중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닐 때 바로 기독교 미션 스쿨을 다닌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경우를 제가 많이 발견했습니다. 비록 그들이 종교가 없거나 또 다른 종교를 가졌다 할지라도 그들이 미션 스쿨을 다니면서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있는 채플 시간에 예배도 드리고 또 수업 시간에 성경도 배우면서 기독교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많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미션 스쿨을 다닐 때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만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제가 직장 다닐 때에도 몇 사람들을 발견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저의 경우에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삼형제인데 저희 막내 동생이 중학교를 기독교 미션 스쿨을 다녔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교회에 가서 주보를 가져오면 성적을 준다고 그러니까 열심히 교회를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은 제 동생, 막내 동생 때문에 제 밑에 동생이 교회를 다니게 되었고 마지막으로 제가 같은 해에 같이 그렇게 교회를 다니고 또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몇 년 정도 미션 스쿨을 다니기만 해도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것 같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구약 성경을 어릴 때부터 계속해서 아침 저녁 듣고 또 읽고 또 암송하고 그렇게 배우면서 자라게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어떤 분들은 이런 혹시 질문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들은 지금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쉽게 믿을 수 있겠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약 성경밖에 갖고 있지 않으니까 예수님 믿는 것이 어려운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당시에 유럽과 아시아와 그리고 아프리카를 다니면서 전도할 때 그들이 가지고 있던 성경이 무엇이었습니까? 신약 성경이 아닌 구약 성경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구약 성경을 설명하고 전도하면서 기록한 책이 바로 신약 성경인 것입니다. 신약 성경은 구약의 바탕을 두고 기록된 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구약 성경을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누구보다도 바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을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미션 스쿨 다닌 학생들보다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훨씬 최적의 환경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그러한 환경에서 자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뿐만 아니라 바울 당시의 유대인들은 예수님 믿기를 거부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던 바울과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심지어 죽이려고 끊임없이 그들을 핍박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에게 한 가지 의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복을 약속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너희 민족에게 내가 복을 주겠다. 또 이삭에게, 또 야곱에게 그들의 자손 대대로 내가 복을 주겠다라는 약속을 그렇게 많이 하셨고, 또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실 것이라는 것들도 약속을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 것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주신 큰 복을 발로 걷어찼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을 해 놓으시고 나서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지만 약속을 이행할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복을 놓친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 이러한 의문에 대해서 바울이 우리에게 대답해주고 있습니다. 그 대답의 내용이 바로 로마서 9장 6절 상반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바울이 대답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여기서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런 축복의 내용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전혀 폐하여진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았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지금도 무효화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지켜지고 있다라고 바울이 지금 명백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오늘날 이스라엘 사람들, 즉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여전히 거부하고 믿지 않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바울이 또한 우리에게 명확하게 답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이 로마서 9장 6절 하반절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이스라엘 사람의 혈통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해서 그게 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는 두 종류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로마서 그 2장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들에게는 두 종류가 있다는 것을 이미 우리가 말씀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이 로마서 2장 28절에서 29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한번 스크린 보시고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바울은 지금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다. 즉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 중에는 두 종류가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표면적 유대인이 있고 두 번째는 이면적 유대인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때 사용하지 않는 단어이기 때문에 아마 피부에 와닿지 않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표면적 유대인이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겉으로만 유대인, 그리고 요즘 말로 하면 짝퉁 유대인이라는 것입니다. 혈통은 유대인이지만 실제적인 유대인이 아니다. 거짓 유대인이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면적 유대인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정말 속으로도, 그 마음속으로도 정말 진실한 믿음을 갖고 있는 유대인, 진짜 유대인, 진실한 유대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앞에 우리 예배 들어오시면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새로운 걸 아마 발견을 하셨을 겁니다. 전전도사님께서 멋지게 디자인을 잘 하셔가지고 한국에 주문을 해서 한국에서까지 어머님이 아마 이렇게 가지고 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 주보에 나와 있는 동그라미 세 개에다가 또 여러 가지를 참고해서 이렇게 멋지게 디자인을 해주셨습니다. 사실은 바로 저 동그라미 속에 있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이면적 유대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이렇게 두 종류의 유대인이 있다. 바로 표면적 유대인 그리고 이면적 유대인, 이렇게 두 종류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 어떤 절차와 예식을 우리가 거쳐야 됩니까? 교회만 나오면 그냥 저절로 기독교인이 됩니까? 우리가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교회를 출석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또 침례를 받을 때 우리가 비로소 정식 기독교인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유대인이 된다는 것은 유대인 부모의 혈통을 이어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침례와 비슷한 바로 할례라고 하는 절차와 예식을 거쳐야만 정식 유대인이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기독교인의 경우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침례를 받을 때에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입으로 고백을 하고 침례까지 받았지만 침례를 받고 난 이후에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 중에서도 보면은 당신의 종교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기독교라고 쓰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침례를 받은 사람들 중에서도 신실하게 예수님을 믿는 참 신자들도 있지만 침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기독교인들도 두 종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했던 이 말씀을 우리가 인용을 한다면 바로 기독교인들도 표면적 기독교인이 있을 수 있고 이면적 기독교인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읽었던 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표면적 유대인과 이면적 유대인의 그 차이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표면적 유대인이라는 것은 바로 유대인의 혈통을 이어받았고 할례도 받았지만 예수님이 참 구원자라는 사실을 거부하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표면적 유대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또 반면에 이면적 유대인이란 비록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의 피를 이어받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믿고 영접한 사람, 그리고 아까 앞에 나와 있는 저 오른쪽에 있는 배너처럼 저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우리는 참된 이면적 유대인 또는 영적인 유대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 역시 영적인 유대인이요 영적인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방금 전에 읽은 로마서 9장 6절, 다음 스크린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까지 말을 종합해서 바로 이스라엘에게서 난 사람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두 종류가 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원리를 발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복이라는 것은 단지 혈통적으로 유대인의 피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해서 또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저절로 자동으로 받는 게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런 말씀을 아브라함을 예로 들면서 우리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유대인들의 조상, 첫 번째 조상이 누구로 알고 있습니까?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바로 유대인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제가 그 아브라함의 그 족보를, 간단한 족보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에게는 그러나 사실 두 명, 사실 실제 정확히 말씀드리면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낳은 아들이 이스마엘이었고 두 번째로 낳은 아들이 이삭이었습니다. 똑같은 아브라함의 아들이지만 우리가 보통 왼쪽에 있는 이스마엘의 자손들을 보고 우리가 유대인이라고 부릅니까? 우리는 이스마엘의 자손들은 유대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아랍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부를 때는 적어도 바로 오른쪽에 있는 이삭의 후손들을 가지고 우리가 유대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럼 또 이삭의 아들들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다음 스크린 보시겠습니다. 근데 이삭 역시 똑같은 엄마 밑에서 쌍둥이를 낳게 됩니다. 첫째 아들은 에서였고 둘째 아들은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손자요 이삭의 아들인 에서의 자손들을 우리가 유대인이라고 부릅니까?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고 역시 아랍 사람들입니다. 유대인들은 바로 이삭의 아들 중에서도 야곱의 아들들을 우리가 유대인 또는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부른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라고 해서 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이삭의 자손이라고 해서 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야곱의 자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의 자손들을 우리가 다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 이스라엘 사람 안에서도 또 두 종류로 나뉜다는 것입니다. 잠깐 다음 스크린 보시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로 야곱의 아들들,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도 표면적 유대인이 있고 이면적 유대인, 이렇게 두 종류로 또 다시 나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유대인은 바로 맨 오른쪽에 있는 이면적 유대인을 가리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유대인들 중에서도 바로 밑 좌측에 있는, 왼쪽에 있는 표면적 유대인은 다른 말로 하면 육신적인 유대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면적 유대인은 영적인 유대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육신적인 이스라엘 사람도 있고 또 영적인 이스라엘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똑같은 시민권을 가지고 있고 모두 다 똑같은 혈통을 이어받았다 할지라도 모두 다 영적인 이스라엘 사람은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러한 내용을 바울이 또다시 단 하나의 문장으로 간단하게 우리에게 요약을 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로마서 9장 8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김을 받느니라. 지금까지 바울이 유대인들을 분류하는 방법 여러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바울이 지금 바로 두 종류의 사람들을 어떻게 나누고 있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과 똑같은 내용입니다. 바로 육신의 자녀가 있고 또 한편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다 부모님이 유대인이고 또 할례도 받았지만 또 겉으로 보면 다 유대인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교회를 다니고 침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여전히 육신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한편에는 성령으로 거듭나서 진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두 종류의 신자들이 있다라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특이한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잘 다시 한번 앞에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바울이 어떻게 또 표현하고 있습니까? 제가 밑줄을 그어놨죠. 약속의 자녀, 즉 하나님의 자녀와 약속의 자녀는 동일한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럼 약속의 자녀가 무슨 뜻이겠습니까? 우리가 약속의 자녀라는 그 뜻의 의미를 정확하게 발견하기 위해서는 이삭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태어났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스크린 잠깐 보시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에게는 원래 부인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사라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를 통해서 내가 아들을 주시겠다, 이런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을 해주셨지만 사라가 임신이 불가능한 여자였습니다. 자식을 낳지 못했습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생물학적으로 임신이 가능한 하갈이라고 하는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 아들이 바로 이스마엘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라가 임신을 못한다고 해서 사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이 없어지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약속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고 무효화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라의 그 죽은 태를 다시 살리셔서 결국에는 이삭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게 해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그 약속이라는 것은 인간의 눈으로 볼 때에는 불가능하게 보인다 해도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삭의 이 출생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사라가 자신의 그 생물학적인 임신 능력이 있어서 아들을 낳은 것이 아니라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들을 낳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방법은 어떤 것입니까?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에게 요한복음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육신의 몸을 입고 태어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두 번 태어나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태어나야 되는 것이겠습니까? 첫 번째는 엄마 뱃속에서 육신의 자녀로 태어나야 한다. 그러나 반드시 두 번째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한번 태어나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보통 거듭났다라든가 또는 born again 이런 단어를 보통 사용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약속의 자녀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인고 하면 바로 약속의 자녀란 인간의 능력과 인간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계획을 통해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를 그렇게 우리가 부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행할 만한 능력이 부족하거나 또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일을 포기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닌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왜 그들이 믿지 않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그들이 영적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이 지금도 그냥 육신의 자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바울이 오늘 말씀과 관련해서 갈라디아서 4장 28절에서 너무나 명확하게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우리가 이삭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임신이 불가능한 사라는 자신의 능력으로 아들을 낳았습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삭을 낳을 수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삭과 같은 자로서 우리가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능력으로 내가 자발적으로 아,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지, 예수님을 믿고 싶어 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리스도인이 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삭처럼 우리도 바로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거듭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약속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사람들을 내 말로 잘 설득하면 누구나 쉽게 그리스도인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커다란 착각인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말씀으로 형제들을, 자매들을, 이웃들을 잘 설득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전하는 입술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잘 설득하려고 노력은 해야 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한 사람이 거듭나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영혼에 임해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길거리에서 만나가지고 잠깐 예수님 믿으라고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다 보니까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생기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평생 동안 전도를 했는데도 예수님을 거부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영혼에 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죽는 순간까지도 예수님을 거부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전도할 때 내가 말을 잘하면 나는 누구나 전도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자만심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또 반대로 내가 전도를 열심히 했는데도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이나 친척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나 쉽게 절망하고 쉽게 낙심하고 실망을 해서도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예수님을 믿지 않을 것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만 하면 한순간에 하루아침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다는 사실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로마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이야말로 절대로 예수님 믿지 않을 사람이었지만 하루아침에 한순간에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통해서 갑자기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도 아마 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을 잘 믿을 것 같은 사람과 저 사람은 예수님을 잘 믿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인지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사람을 갈라내고 골라내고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바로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매어 달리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또 오늘 우리에게 또 중요한 교훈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육신의 자녀를 표면적 유대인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면적 유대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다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두 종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표면적 그리스도인이 있고, 즉 형식적인 그리고 그러한 그 그리스도인이 있고, 또 하나는 이면적 그리스도인, 진실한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른쪽에 있는 저 배너 광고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믿음을 가지고 있고 감사와 겸손과 순종이 나오고 그 믿음을 통해서 섬김과 나눔과 배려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이면적 그리스도인 이렇게 우리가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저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는 과연 표면적 그리스도인인가 이면적 그리스도인인가 한번 되돌아보면서 내가 항상 진실한 이면적 그리스도인처럼 살아가게 해달라고 또 역시 우리는 간절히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모두 참 이스라엘 사람들인 바로 하나님의 자녀, 참된 유대인인 하나님의 자녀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저희 모두 풍성하게 누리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